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. 요즘에는 온도차로 인해서 비염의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. 차가운 바람이 그냥 몸에 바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우리 몸에서 재채기를 해서 바람을 내보내거나 아니면 하비갑개를 부풀어서 따뜻하게 공기를 데워주려고 해서 코막힘이 유발이 되는 것입니다. 이런 증상들은 어느 정도 정상적인 범주 안에 있지만 그 주기가 너무 잦아지고 어, 정도가 너무 세지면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불편하니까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한의원에서는 크게 세 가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한약으로 치료를 하는 것인데요. 면역력을 높여주고 재채기나 콧물을 완화시켜주는 방향으로 치료가 들어갑니다. 두 번째는 외치치료라고 해서 비강 사혈을 통해서 부풀어진 하비갑개의 사혈을 통해서 코막힘을 완화시켜주는 치료고요. 마지막은 침치료입니다. 침치료는 폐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치료를 종합적으로 여러 번 받으시면 코의 증상은 많이 완화가 되실 겁니다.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.